우리 박 후보자 저 좀 아시죠? 우리 언론사 같은 입사 동기고 수습을 같이 생활했습니다. 저도 뭐 전직 기자입니다만 한마디 충언을 할까 합니다. 우리 박장범 후보자가 들으면 뭐 불쾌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꼭두각시 사장을 앉히려고 하는 것 같다. 서울 강북을 국회의원 한민수입니다. 27대 KBS 사장 공모에서 지원자 중에 첫 번째로 서류 접수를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사장 공모 계획서도 수십 장 필요할 텐데 언제부터 준비했습니까?
제 혼자 준비 시작한 건 한 달 전 정도 같습니다.
그렇게 한 달간 준비하면서 이 자리까지 올 거라는 나름의 확신이 있었던 건가요?
확신은 없었습니다.
이제 사장 지원에 확신 없었다고 하시지만 94년도 KBS 입사해서 30년 일하면서 후보자까지 왔습니다.
네.
근데 왜 동료나 선배, 후배 가릴 것 없이 비판적 수준을 넘어 후보자에 대해서 KBS 기자로서 수치심을 나눠 가져야 한다는 목소리까지 나온다고 보십니까?
KBS에서는 사장 교체기에 다양한 직종의 다양한 이 직원분들이 의견을 많이 제출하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역시 그 후배 기자분들이 네.
이번에 보면은 다음 질의 때도 하겠습니다만은 그 지금 박 후보자 얘기하는 범위를 너무 서는 것 같습니다. 그 35기 기자 성명 아마 봤을 텐데요. 지금 앞서서 우리 의원님들이 파우치 얘기를 하니까 한 대목만 제가 지금 PPT에 있습니다만 이 기자 20기니까 15년 후배들 아닙니까? 이 후배들이 지적하는 걸 한번 보십시오.
네.
파우치뿐만 아니고 시종일관 뭐 내용 다 정말 주옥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쳐놓은 것만 보시면 시종일관 굴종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공영방송을 권력에 헌납했습니다. 파우치 발언은 그 굴종 가운데 하나에 불과했다고 보는 겁니다. 이 구성원들이 우리 국민들뿐만 아니고 우리 후보자와 30년 있을 때 15년 후배면 15년을 같이 일한 기자들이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묻습니다. 왜 박장범이 아닌 우리가 KBS 기자라는 수치심을 나눠 가져야 하냐고. 이 평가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굴종적인 태도를 유지했다는 것은 동의하지 않습니다.
내가 봐도 굴종적이던데요. 많이 그랬어요. 고대영 전 사장 비서실장 했죠?
네.
지금도 연락하고 계십니까?
아주 가끔 연락합니다.
가끔입니까?
네.
고대영 전 사장이 지난해 9월 KBS 사장, 지난해 9월이니까 26대죠. 공모 지원했던 거 알고 계시죠?
알고 있습니다.
혹시나 이번에 왜 지원 안 했는지 상황을 알고 계십니까?
그거는 제가 모릅니다.
보니까 이제 후보자께서는 실제 이제 관리직 보직을 맡은 가 없습니다. 그래서 KBS 내부에서 후보자가 통솔하거나 이렇게 관리를 해본 조직 또한 전무하기 때문에 우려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런 상황에서 KBS 최종 후보까지 되셨는데, 사장 후보까지 됐는데, 이 경영계획서 쭉 준비 저도 봤습니다. 준비하는 과정에 누구의 도움을 받았습니까?
도움을 받은 사람은 우리 회사 내에서는 없고요. 주로 제가 참고한 자료는 이사회에서 나오는 그 연감을 주로 참고했습니다.
그러면 그 자료를, 경영계획서 등 모든 자료를 혼자 준비했습니까?
그리고 또 제가 <clears throat> 알고 지내던 방송
아니, 그것도 안 얘기하십시오. 혼자 준비했냐고. 예.
외부 전문가한테 물어본 건 있습니다.
그러면 그럼 밖에 있는 분 고대영 전 사장하고는 상의 안 했습니까?
전혀 상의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고대영 사장 만재를 물어본 거는 여러 군데를 저와 제 보좌진들이 취재를 해보니까 이런 얘기 나옵니까? 파우치 사장을 넘어 더 거대한 차원의 비판적 말이 나오고 있어요. 뭐냐면 뭐 파우치라니 조그마한 백이랄지 이런 걸 넘어서서 우리 박장범 후보자가 들으면 뭐 불쾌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꼭두각시 사장을 앉히려고 하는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다음 PPT 한번 보시죠. 그러면은 구카르텔이 있는 것 같아요. KBS 이거 공들여가지고 만든 겁니다. 잘 보십시오. KBS 고대영 전 사장의 구카르텔 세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세력은 이 박민 사장에게 빼앗겼던 자리를 되찾겠다. 이런 생각을 오래전부터 가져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박장범 후보자는 고대영 전 사장의 비서실장이었던 박장범 후보자는 그 꼭두각시 사장에 불과하다. 이런 지적들이 여러 군데서 제가 취재를 했습니다. 여기 이 PPT의 핵심은 이겁니다. 고대영과 류희림 그리고 김건희 여사로 이어지는 라인입니다. 결국 이것도 김건희 여사의 개입 의혹이 불거질 수밖에 없습니다. 용산 칠장시는 뭐 언론뿐만 아니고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까지 경질을 요구한 분들이니까 쭉 보시면 아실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26대 사장을 앉힐 때 방송 언론 카르텔을 개혁하겠다는 의지를 보였다고 합니다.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방송 언론, 방송이겠죠? KBS 카르텔을 개혁하겠다. 이런 의지 때문에 외부인인 박민 사장을 그때 임명했다. 그런 얘기 못 들어보셨어요?
네, 그런 얘기 들어본 적 없습니다.
결국 이 말도 거짓으로 됐습니다만 그런 얘기들이 있었고요. 이번에 이제 외부인 박민 사장은 결국은 이 제가 지금 이 PPT에서 보여준 그 라인을 넘지 못하고 실패를 하게 됩니다. 그 대신 내부에 있는 이 박장범 후보자가 전격적으로 KBS 내부에서도 깜짝 놀랄 정도의 후보가 됩니다. 여기에서 고대영 사장과 류희림 방심위원장은 85년도 KBS 입사 동기는 아닙니다. 보니까 제가 파악해 보니까 그의 두 번을 뽑은 것 같아요. 절친한 사이로 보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류희림 방심위원장은 제가 일전에 국정감사 때도 지적을 했습니다만 김건희 여사의 디올백 수수 영상의 차단을 시도한 사람입니다. <coughs> 미안합니다. 보니까 여기에서 류희림 위원장은 김건희 여사가 2022년도 고 심정민 소령 추모 행사를 기획했던 정도로 측근 인사인데, 여기엔 또 지금 김건희 여사가 이렇게 믿고 쓰고 있다는 이기정 의전비서관이 있습니다. 다 연결되지 않습니까? 결국은 제가 취재하고 한 바에 따르면 이기정 비서관을 비롯해 <clears throat> 최근에 황제 국악관람으로 유명해졌죠. 김건희 여사의 최재혁 현 홍보기획비서관, 그리고 코바나 컨텐츠 근무 이력이 있는 것으로 알려진 김동조 국정기획비서관, 이분들이 박장범 후보자를 KBS 사장으로 옹립하기 위해서 김 여사와 김 여사를 설득하고 움직였다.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여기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혀 동의할 수 없습니다.
사실과 다릅니까? 아니면?
전혀 사실과 다릅니다.
그래요? 밝혀지겠지요. 뭐 제가 한두 명한테 들은 게 아니기 때문에. 다음 PPT 보시죠. BBC의 힘은 국민의 신뢰에 나온다. 여기 나와 있는 거 누구 얘기입니까? 기억 안 납니까?
네, 말씀해 주시면 경청하겠습니다.
경청이 아니고 한번 읽어보세요. 잠깐 10초 드릴 테니까.
BBC의 힘은 국민의
아니, 그거 읽으라는 게 아니고 내용을 보시라고요. 한 10초 정도 드릴 테니까. 이게 2012년 런던 특파원 할 때 박장범 기자가 한 내용입니다. 12년 동안 아무리 12년이 흘렀지만 아무것도 기억을 못한다는 건 그때 보도했던 내용, 그때 가졌던 생각은 이미 다 버린 겁니까? 뭐라고 하셨습니까?
지금도 똑같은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뭘 똑같습니까? 똑같이 하질 않는데. 본인 한 얘기도 기억을 못하시면서 똑같다고 하면 누가 믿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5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5월 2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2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4406-8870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4406-8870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